불소가 최소 ppm 이상인 거 치아가 실제로 탈락, 탈락, 탈락. 안 씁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치과 원장님이 리뷰하는 올리브영 치약 한번 순위를 좀 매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아, 네.
메디안 치석 화이트 치약.
네, 일단은 이제 화이트닝의 효과가 있는 걸로 지금 보이고요. 불소는 이게 1000ppm 정도, 요거는 괜찮은데 치석케어. 정확한 함량이 나와 있진 않지만 치아를 조금 깎아낼 수 있는 그런 연마제가 좀 많이 들어있을 거예요, 아마도.
치석 케어 뭐 이렇게 써있으면은 이거 좋다 하고 바로 사거든요.
네. 네. <laughs> 근데 그 알갱이 같은 것들이 치아에 계속 이렇게 문질러지면은 치아가 조금씩 패이고 깎일 수가 있어요.
이빨에도 좀 데미지가 갈 수 있는 건가요?
그쵸. 예. 그리고 치석은 제거되지 않아요. 플라그라고 하는 것만 제거가 되는 거예요.
저기 적혀있는 치석 케어는 어떤 목적으로 쓰여진 건가요, 그러면?
뽀드득한 느낌이 들 수 있다. 예.
비누로 씻은 듯한 느낌.
예, 그쵸, 그쵸.
치과 의사들은 이런 거는 좀 구매를 안 하시겠네요.
근데 이제 개인마다 좀 다르긴 할 것 같아요. 자기는 치약 쓸 때 성분 안 본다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5,000원 입니다.
아, 5,000원. 이런 건 한 3,000원 하던데. 맞나요?
6,900원입니다.
아, 이게 좀 비싸군요.
원장님 치약 보실 때 가격 보시나요?
가격 안 보는데. <laughs> 성분만 보는데, 성분만. 한 끼 식사, 한 끼 커피 아끼면 치약 좋은 거 쓸 수 있잖아요.
네.
<laughs> 그죠? 치약 가격 안 봅니다. 무조건 성분 좋은 거. 네. 이 치약은 포장이 되게 예쁘네요. 라우릴 황산 나트륨.
왜 안 좋은 거예요?
그게 일종의 샴푸에 들어있는 세제 성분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네.
굉장히 개운한 느낌은 들죠. 근데 이제 그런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귤을 드시면 맛이 이상하죠.
네.
그 점막에 어떤 자극을 해주는 거죠. 예, 그래서 이상한 맛이 나는 거예요.
계면활성제가 안 들어가면은 귤, 양치하고 귤을 먹어도
안 나요. 예, 대신에 약간 그런 상쾌한 느낌도 좀 덜 나요.
근데 이거는 디자인이 이뻐서 좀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네. 그러게요. 미백이 또 여기 이렇게 4배 과수 함유라고 써있다 보니까 사실 과산화수소수 든 미백 치약을 쓴다고 해서 치아가 실제로 미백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백날 해도 하얘지는 거나
하얘지진 않아요. 오랫동안 유지하기 위한 관리용품.
저였으면 바로 샀을 것 같긴 하거든요. 또 이거 곱하기 4라고 써 있어서.
<laughs> 그러게요. 아, 그러게요.
네.
네.
루치펠로 검케어 트로피칼 오션.
이거는 저도 약간 고급 치약처럼 보여서 많이 봤던 건데요.
네.
여기도 역시 라우릴 황산 나트륨이 들어가 있고요. 불소는 910ppm, 좀 의미가 없어요. 불소가 최소 1000ppm 이상인 거를 좀 쓰는 게 좋고요.
다 4번 테라브레스 프레시 프레시 브레스 마이.
네네, 이름도 어렵습니다.
네.
요거는 제가 알기로는 가글이 먼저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게 박사님이 자기 딸의 구취를 위해서 만들었던 가글이다, 저는 이렇게 봤는데, 일단 여기서 눈에 딱 띄는 게 여기는 보존제가 들어있어요. 방부제.
음.
아마 이게 물 건너온 치약이어서 그럴까요? 그 불소가 905ppm 들어있다고 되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좀 그런 면에서는 크게 의미 없다. 입냄새 예방에 좀 의미가 있을 것 같은 치약으로 만들어진 거 아닌가. 용량도 좀 많은 것 같아요. 150g. 용량은 단연 1등입니다. 네. 덴티스테.
뉴 센서티브 케어.
네네. 방부제가 일단은 들어있고요. 불소가 딱 1000ppm 들어있네요. 그래서 이제 충치 예방 효과는 아주 간신히는 좀 있다. 계면활성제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글루탐산 나트륨 요게 있거든요.
네.
요거는 천연 유래 계면활성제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럼 요 정도 되는 성분들이면 원장님 쓰세요?
근데 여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방부제 들어있어가지고 안 씁니다.
바로 탈락인가요?
<laughs> 네, 바로 탈락이고요. 요건 화이트닝 치약이네요.
화이트닝? 네.
이 미백 그 쉐이드 가이드라고 해서 색상표도 있는데 사실 치약을 써서 이게 이렇게 색깔이 변할까 싶기는 하네요. 네. 와, 되게 예쁩니다. 이렇게 핸드백에 쏙 넣어 다니고 싶은. 근데 여기는 일단은 가장 눈에 띄는 게 보라색. 와, 색깔 진짜 너무 예쁘네요. 타르 색소. 안 씁니다. 전 색소 들어간 치약은 안 씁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 이 치약은 포장도 예쁘고 색깔도 예쁘고 구취도 싹 없애주고 맛도 좋고, 네, 화려한 치약.
화려한 치약이네요. 가격도 이게 16,900원이래요.
네. 헉, 제일 비싸네요.
네.
와, 안 씁니다.
그 다음 제품이 국산입니다, 원장님.
히말라야 핑크솔트. 인터넷에서 제가 좀 많이 봤는데요. 여기는 8가지 무첨가라는 걸 이미 엄청 강조하고 있거든요.
음.
근데 이제 여기도 라우릴 황산 나트륨, 이 합성 계면활성제는 또 들어가 있네요. 본인들이 안 넣은 거는 강조했지만 조금 유해 성분은 들어가 있고, 이제 맛을 좀 좋게 하는 사카린 나트륨, 요거는 들어가 있네요. 예.
음.
요거는 일단 센소다인이 약간 시린니 치약의 대명사죠. 네.
음.
불소도 들어가 있고 치아를 안 시리게 해주는 dental 타입 실리카나 질산칼륨이라는 게 지금 들어가 있고요. 역시 타르 색소 들어가 있습니다. 파란색. 예, 요게 이제 바로 색소의 증거네요.
어.
그리고 제가 알기로 이제 시린니 치약의 조금 문제점이 시린 느낌을 없애주기도 하고 잇몸이 나빠서 생기는 통증까지도 조금 막아준대요. 이제 이런 센소다인을 쓰시는 분들은 꼭 잇몸 치료가 다 되고 나서 시린니에 대한 것만 쓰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일단 이 중에서는 얘가 제일 낫네요. 그래도.
아, 원장님 기준에서는 3위까지 한번.
예. 어려운데요. 일단 저는 방부제가 든 거는 다 빼겠습니다.
네. 네. 그
탈락, 부자 탈락, 이거 탈락.
다 멸망인 것 같습니다.
다 멸. 그나마 3개를 살린다면 요 정도?
국산이 좀 많이 살아남았네요.
아, 네, 그러네요. 국산이.
이렇게 8가지 리뷰해봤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원장님의 이 허들을 넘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이 친구들 가지고는.
<laughs> 네, 맞아요. 그런 것 같네요.
네, 저도 이번에 치약을 좀 알아보고 있는데 어디서 사면 좀,
네. 네. 아무래도 이제 구강용품을 조금 선별해 놓은 그런 홈페이지가 있다면 거기를 좀 찾아가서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사실은 이런 치약들은 아마 없을 거예요. 시중에 파는 치약들이 그 선별의 기준에 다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많이는 없겠지만 그 홈페이지에 좀 들어가 보시면 인체에 좀 무해한 그런 제품들이 좀 선별돼서 아마 모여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치약 필요하신 분들은 거기서 이제 확인을 하면은.
예, 비교하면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이렇게 올리브영에서 여러 가지 치약들을 한번 구매를 해서 리뷰를 해봤는데요. 이게 외부에 쓰는 게 아니라 입 안에 넣는 제품이잖아요. 그럴수록 우리가 조금 더 꼼꼼하게 성분에 대해서 약간은 좀 알고 쓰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제가 이제 치과의사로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고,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참고가 됐으면 좋겠고, 앞으로 이 치약을 사용을 하실 때 조금 성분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좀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유익한 영상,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치아쌤이었습니다.